번의 키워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저도 내용 파악을 먼저 했었는데요. 이 문제 참 특이했어요. 한 단어 때문에 답이 갈렸어요. 독자였어요. 독자. 해볼게요. 소설은 사회학적인 개념에 기여를 했습니다. 소설이 사회학적인 개념에 기여했대요. 왜냐하면 소설이라고 하는 것이 독자에게 만들어준대요. 느낌을. 센스가 목적어예요. 그 소설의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등장인물이라든가, 잠깐만, 그 다음에 어, 연상이라고 나와 있네요. 연상. 연상작용이라든가 또 그 연상 속에 들어있는 특정한 요소라든가 어찌됐든 이 모든 것들이 사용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소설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학적인 개념을 만드는데 소설 속의 이야기부터 그리고 요소들 모두가 사용이 된더라. 사회, 사교적인 인간관계 속의 경험의 측면을 해석하고 정보를 제공해 주기 위해서 사용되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 만들어진대요? 독자에게 만들어진대요. 따라서 그것은 전형적으로 체계적이지 않고 일원화되지 않은 이야기로 남아있다. 개인적 상황과 사교적인 상황. 그것이 뭔지도 모르겠고 체계와 이론적이, 비체계와 이론적이지 않다라는 건 답이 될 수 없고요. 따라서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소설의 성공에 있어서 뭐를 전제로 하고 있냐면 약간의 plausible 하니까 가능성 있는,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인간 경험에 대한 보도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비도 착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전제한다라고 하는 거라든가 인간 경험에 대한 보도라든가 이런 내용을 하기에는 너무 맥락이 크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몰라서 읽었는데 C에 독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부분, 이 A랑 B의 밑에 부분에 독자만 확인을 해봤어요. 그것은 제공해줬다 기껏해야 부, 풍부한 세세한 묘사를, 인간 경험의 세부적인 것들의 세세한 묘사를 제공해주고 있다. 바로 능력, 공감이라든가 몰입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이, 능력이 심오하게 만들어지는 어쩌고저쩌고 독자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한 이야기나 어떤 그 캐릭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본질적으로 수단을 제공해 주진 않는데요. 그 특별한 것들에, 그 특별한 것들?
여기 어디서 나왔었는데 특별한 것들. 그래서 B 다음에 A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독자니까 얘가 일 번이더라고요. 독자는요, 공감하게 됩니다. 등장인물과. 그리고 독자는 상상합니다. 상황을. 마치 그들이 캐릭터가 되겠죠. 이 캐릭터가, 아, 잠깐만요. 상황인가 봐요. 이 상황이 제시되어지는 거예요. 실제 뭐로? 경험에 대한 보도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어디에 보도가 있었지 않나요? B. 그래 씨비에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정리되셨어요? 네. 어, 그, 저 의도치 않게 이 단어를 저도 몰라서 내용이 계속 헷갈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단어 하나로 해결을 했어요. 네.